안녕하세요. 실시간의 김윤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플로님. 무슨 인사말인지 모르겠지만 참 예쁜 인사말. 네? 왜요? 아니요, 보이는데요. 네, 알아요. 아, 안녕히 가세요. 오리야, 잘가. 저랑 섭외할 분.
여기서 잠깐, 소배는 소원 배스킨 라비스고요. 마지막으로 31을 말하는 사람이 지는 것입니다. 그럼 go.
그래. 나부터 go go. 1, 2, 3, 7, 8, 12, 13. 그건 또 뭔 수? 응, 싫어. 안녕하세요. 심심해서 실시간 켰어요. 심심한데 귀찮아 해볼까? 응? 심심해서 실시간 꺼요. 여러분, 제가 공지할 게 있는데요.
공지 버실은 버실일 뿐 실제처럼 받아들이지 마세요. 즉 버실은 픽션입니다. 그리고 영상이 빨리빨리 올라가지 않는 것은 편집이 밀렸거나 여행 갔거나 등 무슨 사정이 있어서입니다.
오늘 먹을 시간 여기까지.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그러면 안녕 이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이 슬라임 영상 끝날 때까지 영상 안 끝낼 거여서 할 말이 없지만 없는 말까지 지어져서 해보도록 할게요.
중학생과 고등학생이 타고 다니는 차는? 정답은 댓글창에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바이!